오늘 우리 박선원 국회의원님을 모셨습니다. 박선원 의원님은 잘 아시겠습니다만 문재인 정부 때 국정원 제1차장을 역임하셨던 정보통입니다. 지금은 우리 민주당 부평을 지역 국회의원으로서 지금 이 정보위와 국방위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 최근에 계엄에 대한 대책 상황실장을 맡게 됐습니다. 그리고 가장 이 내란 수괴 중에 하나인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해외 도피하려는 것을 정보를 입수하고 오늘 강력하게 출입 금지를 시키는데 1등 공신입니다. 지금 같은 이런 상황에 우리 박선원 의원이 국회에 계신다는 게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. 우리 박선원 의원님 귀한 시간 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당장 이거 출입금지 그 비하인드 스토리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.
예. 근데 그 전에 제가 국회에 있게 된 건 다 우리 송영길 대표님 덕입니다.
네. <laughs> 네, 그래요.
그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예, 오늘 국회 상임위가 있었는데요.
네.
원래 오늘 10시에 현안 질의에 김용현이 나오게 돼 있었습니다.
네. 네.
근데 이제 나오면은 온갖 재상이 다 드러나고 김용현은 바로 윤석열하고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?
네. 그렇습니다. 예.
그래서 이 국방장관이 계속 있으면은 윤석열이하고 한 몸이 돼가지고 잘라낼 수가 없는 거예요.
예, 예.
그래서 어젯밤에 이제 사표를 이제 수리하겠다 하는 방침이 섰고, 오늘 아침 10시경에 마지막으로 이제 국방부 장관실에 가가지고 측근들하고 이제 차담을 했는데 그 직후에 첩보가 이제 들어왔습니다.
네. 네. 들어왔어요. 출국 준비하고 있다.
출국 준비하고 있고 오늘 튈 것 같다. 그리고 언제 튈지 모른다.
네.
그래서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막아야 되느냐. 이 사람이 이제 집 주소도 있고 있는데 현재는 국방장관 공관에 있는데 튀는 거 간단합니다.
네. 네.
일본이나 영국이나 싱가포르나 비자 없이 갈 수 있는 나라가 굉장히 많거든요.
예. 그래서 이제 예, 그렇죠.
예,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돈도 얼마 안 들어요.
네, 네.
그래서 가방 하나만 들고 튀면 되니까.
뭐 더 조현천이하고 상의할 거 아니야. 지금 숨어있던 것을.
해봤잖아요.
<laughs> 그렇죠.
조현천이 지 친구라고 인정을 했어요.
그렇죠. 이 육사 38기 동기고, 예.
예? 예, 예. 네 조현천이하고 잘 아냐 모르냐 했더니 잘 안대요.
예.
그래, 그놈이 작성한 게 지금 김문사 문건 아니냐, 이거 아니냐 추궁했을 때 너 이거 읽었냐 안 읽었냐 했더니 잠깐 읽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더라고요.
그렇죠. 계엄 문건도. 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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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읽어봤대요? 아, 그렇죠.
그래서 조현천이랑 해봤고 이 튀는 것도 해본 놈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아마 튀는 걸 막아야 됩니다.
아이고, 참, 예, 어떻게 이제 막았어요?
그래 막아요. 그래야 이게 같이 윤석열하고 이제 묶어놓거든요.
나무, 예. 네.
오늘 국방위 상임위했는데 전부 다 김용현이가 했다, 김용현이가 했다 그랬거든요.
다 책임을 김용현 물고 김용현이 튀면은 다 책임이 없어지는 거죠.
예, 튀어버리면은 그래요. 그 윤석열이는
아, 이렇게 딱 자기들 알리바이를 짠 거죠.
그렇죠. 건의가 들어와서 내가 한 건데, 아, 김용현이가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인데 그랬나?
예.
이래버리면 끝나는 거예요.
그렇죠. 윤석열도 둘이 다 김용현 네가 뒤집어 쓰고 도망가겠다.
예.
이렇게 다 계획을 짠 것 같습니다.
특전사 군투입 이런 거 다 아니 뭐 어떻게 한다 했는데 군이 들어가 있대?
뭐 계엄사령관도 모른다 그러고.
하고 빠져.
예.
계엄사령관도 모른다 그러고 국방차관도 모른다 그러고.
참. 예.
그래서 이자가 절대 출국하면 안 되는 거예요.
맞습니다. 너무 잘했습니다.
예, 그래서 지금 출국 금지를 이제 해놨는데 공교롭게도 사실상 이번 쿠데타의 한 축이었던 국가수사본부 우종수가 지가 뭐 엄청난 일을 하는 것처럼 법무부 출입국관리소에다가 지가 요청을 한 거예요.
지시를 했어.
이제 형식적으로는.
예. 예.
출국 요청을 해서 지금 검찰이 출국 금지를 했다고 그랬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. 그래가지고 점심시간이니까 지금 계속 제 그 SNS도 올리고 했거든요. 그때 기자들이 자기들이 전부 가서 잡겠다고.
네. 야, 나는 우종수 국수본부장이 제대로 된 사람이 있었나? 나는 깜짝 의심을 했어요.
아, 그럴 리가 없죠.
<laughs> 칭찬해 주려고 했더니 그럴 리가 없는데.
이 정권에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 <laughs> 예.
아, 참.
예, 그래가지고 기자들이 전국의 모든 그 공항에 나가서 지키겠다고 <laughs> 했었습니다.
올해 우리 박선원 의원 덕입니다, 이거. 네. 예, 정말 이 탁월한 정보력으로 선제 공격을 잘했습니다.
예. 예.
예. 그래서 그 한번 우종수하고 협약서 보여주시죠, 한번.
지금 이제 그 제가 그 쿠데타 계엄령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핵심적인 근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하나는 수방사령관, 특전사령관, 그리고 방첩사령관 셋을 김용현이가 경호처장 시절에, 경호처장이 아무것도 아니에요.
네. 네. 만났죠. 예. 예.
걔들을 경호처장 공관으로 불러서
네, 불러서. 장관한테 보고도 안 하고.
장관을 보고도 안 하고 불러서 격려 만찬을 했다 그랬어요.
예.
처음에는.
예.
그 다음에는 경호에 관해서 토의했다 그랬고, 계속 추궁을 하니까 아니 경호인데 특전사령관 네가 왜 와? 그래서 예, 그래서 경비에 대해서 토론했다 그래서 경비에 네가 경비계엄 준비한 거야?
그리고 전투부대가 왜 옵니까? <laughs>
그러면서 이제 내란 예비음모로 몰아갔어요. 그게 하나가 있고, 예, 그게 3월이고, 두 번째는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우종수 국수본부장과 함께 3월 달에 방첩사령부를 방문했고, 그 이후에 이와 같은 업무 협약서가 나왔습니다.
네. 네. 올해 3월입니다, 그게. 예. 네. 예. 아. 아.
국가수사본부와 방첩사령부와의 업무 협약서. 여기 뭐가 있냐면은 잘 안 보이실 텐데, 합동수사본부 설치 시 쿠데타를 일으켜서 내란을 일으켜가지고 방첩사령부가 합동수사본부로 전환하거든요.
네. 네. 네.
전환할 때 민간인 수사에 전문성 있는 국가수사본부가 인력을 동원해서 합동수사본부의 한 축을 맡아서 조사를 하겠다.
네.
결국 국회의원 조사를 방첩사와 국수본이
저 나쁜 놈. 네.